대한민국은 자살을 막아야 한다. 천공정법 13,072강 강의 일자 2023년 8월 26일. 대한민국은 앞으로 어떠한 이념을 가지고 어떤 것을 만지고 가느냐에 따라 인류의 운행이 달라지게 됩니다. 지금까지는 성장하는 시대였고 앞으로는 활동하는 시대인데 어떤 활동을 하는가에 따라 달라집니다. 대한민국은 지금까지 키운 힘으로 앞으로 세계를 위해 활동을 해야 되고 프로그램도 나와야 합니다. 인류 평화 사업은 대한민국에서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지금 대한민국 수도 서울에서 해야 될 최고 아이템이 자살 문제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최고 문제가 자살하는 것. 우리 국민들이 자살하고 있는데 우리는 모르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앞에 막 옵니다. 우리 아이들이 자살을 하고 우리 형제들이 자살을 하고 이대로 놔두면 막 옵니다. 대한민국 수도 서울에서 자살 제로 프로젝트를 시작해야 합니다. 수도 서울에서 새로운 패러다임을 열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른 일이라면 순식간에 드러나게 되어서 이 운동이 지방으로 퍼지고 이것이 좋아지면 세계로 번져나갑니다. 세계가 엄청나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사회부모클럽과 사회부모재단이 나와야 합니다. 우리가 사회를 위해서 살아간다면 즐거운 일이 생기지만 나를 위해서 산다면 절대 즐거운 일이 생기지 않습니다. 사회부모클럽이 생겨야 하고 그만큼 정확하게 한다면 3년 안에 300만 회원이 모이게 됩니다.
대한민국 자살 제로, 이것 하나만 추진한다면 지금 나가도 힘을 모을 수 있고, 일단 힘이 모이고 나면 거기에서 이 사회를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수없이 많아집니다. 사회연구소가 생기게 되는데 가정이 잘못되면 발벗고 나서는 사람이 여성입니다. 나라가 잘못되면 또 이것을 해결하기 위하여 여성들이 뛰어나갑니다. 이것을 여성상위 시대라 합니다. 우리나라가 자살을 19년 동안 세계 1위입니다. 올해는 자살자가 역대 최고입니다. 올해 1월부터 6월까지 자살 사망자는 6,936명입니다. 작년 같은 기간보다 8.8% 증가했다고 했습니다. 한국생명존중재단 것을 참조하였습니다. 저의 집안에도 자살 사망자가 3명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인들이 많이 힘들어했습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죄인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은 어린이들도 자살하려고 합니다. 이것이 자꾸 나이가 내려갑니다. 자살을 많이 한다는 것은 그만큼 사회가 혼탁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회는 빨리 변화하는데 따라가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우리나라가 자살을 많이 하지만 앞으로 이것이 세계로 번져나가기 때문에 빨리 우리나라에서 프로그램이 나와야 되고 사회 부모님들이 나와서 이 사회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사회 부모님이 되어 주어야 합니다. 천공 스승님의 정법 법문을 공부하는 문희순 연구원이 적었습니다. 2023년 10월 31일 감사합니다.